알아. 내가 원래 좀 세. 지루할 틈이 없군요.
일단 요렇게 올리고 요런 느낌으로 찾나?
영혼이 부른다.
비전을 쓸까 그냥? 당장 들어갈 수 있기도 한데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필드가 세진 않아가지고 고민 좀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지금이니!
어, 아, 씨. 일단 비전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생선? 일단 생선 먹어볼게요. 업 누릅시다.
내 덩치가 더 커진 것 같군.
모렐로를 먼저 만드냐인데 못 먹으면 어쩔 수 없고, 여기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긴 하고요. 사결? 와, 빡세다. 이게 요네가 아니고 다리를 쳤어야 되는데 아리가.
폭력의 승리는
리븐?
오케이, 여기 이긴 거 좋아요. <coughs> 음. 안 쓸 것 같고, 소라카 넣으면 제일 이쁠 것 같긴 한데
이제 눈 떴어.
이건 아니고. 초월? 협력? 이거 협력 먹을게요. 일단 이건 도장으로 뺄게요. 이온각을 좀 노리고 싶긴 한데. <coughs> 어? 조이? 이건 조이로 바꿀게요. 아리에서. 근데 신화 때문에 애매하긴 했는데, 이게 리븐 빌드업이 진짜 좋아졌거든요. 리븐 버프 먹어서. 아이템? 이거는 좋아. 일단 이온 충격기 먹을게요. 지금 필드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이거 안 쓰고, 음, 이러면 이기겠다. 나이스. 지원 아이템? 음... 쓸큰보. 요 느낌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은 누구한테 주지? 어차피 뭐 빠질 거니까 체력 관련 있는 이런 친구 주면 되겠네요. 여기까지만 이기자. 아, 여기 빡센데. 다리만 빨리 잡는다면? 어? 좋아요. 이 친구 이거 늦게 넣어주긴 했거든요. 아, 이러면 이겼다.
아, 솔라리 방어막 차이? 음, 이제는 없네요. 옛날에는 솔라리가 일성, 이성이라 보호막 그게 있었는데, 근데 지금은 없어졌네. 음, 다행이네요. 사실 이 생일 선물 같은 경우는 거의 프리스타일로 가야 돼요. 진짜 주는 대로 느낌이라서.
이제 눈을 떴어.
오. 사실 제 입장에서는 제일 필요한 게, 전 이거 먹을게요. 이거 먹는 이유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합니다. 리신 뽑혔고, 나중 가면은 일단 에이피 쪽으로 쓸 것 같은데 기반을 이렇게 쓰고요. 복원 처리하고, 그리고 하나 꺼내서 요걸로 처리를 하고요. 리신 써야 되거든요. 요렇게 씁시다. 지금은 급한 대로 써야 되니까. 아, 아, 비전 빠졌구나. 씨, 아, 요거 실수했다. 여기 이길 수 없나? 워낙 리신을 넣고 싶다 보니까. 그럼 이런 친구들을 좀 내리고, 요것도 내리고, 리신이 쟨 단단할 거니까 리신한테 주고요. 솔라리도 어차피 빠지니까 얘한테 주고. 이거 배치 페이크 한 번만 주자. 나를 불안해서. 나를 바꿨니? 아, 나르만 안 만나면 좋을 텐데. 일단 노틸 궁에 다 같이 맞겠네요. 하고 쇼진 하나에 방템 하나 각으로 빼주면 딱 베스트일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여기한테 좀 밀릴 것 같은 기분이 드네. 아, 역시 애쉬는 애쉬인가? 일성인데 다. 오, 쉣. 너무 좋아요. <laughs> 이비전 의미가 있죠. 이비전은 전체적인 시너지잖아. 음. 사실 공속이 빨라봤자 조이한테 크게 의미가 없어요. 한 방 때릴 때 딜링 세게 해야지. 자, 일단은 쇼진 먹고요. 이렐리아 쓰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이야기꾼에 이 지금 삼연자 들어가 있는데 어, 바로 나왔네요.
전술은 말과 행동으로 정해지죠.
세상에. 쇼진으로 빼고 요렇게 쓰고 딱 조합은 요렇게 갈 것 같네요. 이렐 쓰고 리븐 쓰고 그 다음 한 자리에 갈리오 들어갈 것 같은데. 네, 그럼 어쩔 수 없다. 어, 글로 가면 안 돼, 나르야. 오공이랑 놀아, 오공. 아, 이겼죠. 오케이. 십 렙은 충분히 가겠다? 그러니까 사실 증강을 조금, 이게 아까 내가 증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나? 말 안 해줬죠. 그러니까 증강을 왜 자꾸 이런 돈적인 증강을 골랐냐면, 내가 일 번 증강 때문에 그래. 일 번 증강. 생일 선물은 사실 up 할 때마다잖아. 그러니까 나의 목표는 up만 치면 된다. up만 빠르게 쳐서 일 번 최대한 활용하자. 그래서 이거 다 골랐습니다. 그냥 이십 원 주고 뭐 삼 단계 두 마리 팔면 육 원이고 총 게임에서 이십육 원을 얻으면서 갔죠. 그러니까 애들이 지금 템포에 이걸 못 따라잡는 거예요. 제가 덱이 그렇게 센 편이 아닌데 템포가 높아가지고. 일단은 나머지 템을 조금 넣어줄 차례거든요. 모렐로는 다른 친구 주고 요걸로 하나 줄까요? 모렐로 잘 묻히는 친구한테 주고 요렇게 주고 이렇게가 더 어떨까요? 갈리오 얘가 다 갖고 있어가지고 안 뜰 수도 있고. 와, 진짜 value빨로 밀고 있죠. 요즘 카이사 사기인데 사실 방제를 보셨다면 아시다시피 여러분 무조건 카이사가 정답이 아니라 애쉬랑. 어. 얘가 몇 판 계속 해봤거든요. 어제 쉬는 날이었는데 쉬는 날도 게임을 하면서 느낀 게, 아, 뭔가 이 카이사랑 사코에 빠져있는 애들 덕분에 점수를 좀 더 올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봐봐, 그냥 다 사코 박는데 사코 꼴등 사코죠. 그 위에 사코, 그 위에 사코, 그 위에 뭐 value.
얘, 그 다음에 얘랑 얘. 은근히 사코가 받고 있는 걸 생각하면 좋아. 그래서 어 너희들 사코 해라. 나 사코 안 할란다. 이런 마인드가 오히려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한 게 없는데 그냥 뒤지게 세잖아. 뭐 별거 없어 보이잖아. 뭐가 있어 여기. <laughs> 요즘 뭐 핫한 딜러 있습니까? 없잖아. <clears throat> 어제 아파서 못 왔다고? 어제 방송 안 하는 날이었는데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laughs> 자, 여기도 아쉽게 졌죠. 요 정도면은 뭐 괜찮게 졌습니다. 자, 일단 그냥 생성 꿀팁, 그냥 업돈 되면 바로 갈긴다. 그게 끝. <gasps> 나가면 될 것 같아. 바로 제가 원하는 기물 나왔네요. 와, 이거 레이저 못 긁어 죽었어? 나이스. 조이야 한 건 해주는구나. 여기서는 저는 오공을 먹을게요. 왜냐면 사실 갈리오 난동이 크게 필요가 없단 말이죠. 그러면 이런 조이 친구 빼고 그 자리에 뭐 조금 더 좋은 친구를 놔둘 수가 있어요.
피오나 귀엽다.
그래도 나른데 이기겠지. 사실 지금 기혼자가 있어야 되는데 기혼자가 없네요.
우리 처음 사귈 때 생각난다. 정말 보여주자.
어, 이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템을 이렇게 빼주고요. 조금 더 라칸이 중요한 위치가 될 거니까 라칸한테 템을 몰아주고, 이야기꾼 상징도 라칸 주겠습니다. 템 어차피 계속 빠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친구들보다는 요렇게 비전을 받는 게 조금 더 좋겠죠. 아지르 자리는 언제 바꿔주나요? 미안합니다. 치매예요. <laughs> 시간이 참 빠르네. 이십 초나 주는데, 그쵸? 아, 저거 한번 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까비. 오, 템 좋고 소라카 붙여주고 요것도 해주고요.
더 가까워졌어요.
일단은 리신한테 주고 쓸까요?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
갈리오 뜨긴 했는데, 음, 요거는 얘는 들어갈 자리 없을 것 같고. 오?
더는 날 거부하지.
일단 니 해라. 아, 아까워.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돈이 없어가지고 오공삼성 볼 여유가 크게 될 것 같은데. 오공 쓰네. 오공 쓰면 안 된다.
휴식은 필요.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좀 돌려볼까? 오,
항복하시지. 승리는 나의 것이니까.
됐다. 근데 이런 비전 못 뺄 것 같은데? 리산 이성이 나와서 이제는 비전이 안 들어가질 것 같아요. <coughs> 잘하면 리븐 빼야 돼요. 리븐 빼고 기원자 넣어야 될 수도 있어요. 리븐 빼고 기원자가 제일 베스트처럼 보이네요.
좀 잘 따라와봐.
아, 이타심 하나 빠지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무릎 꿇어라.
조이 대신 럭스? 아, 근데 조이가 이야기꾼 받고 있어요. 조이 못 빼요. <clears throat> 일 대일 남았네요. 여기서는 이렐한테 구인수 주고 조금 서브 딜링을 늘려줄게요.
좋됐다.
어? 아! 아, 선혜야. 이걸 배치 실수를 때렸네. 이거 어떡하죠? <laughs> 이거 못 받았어. 이거 중요한데. <clears throat> 아, 이거 실수 좀 큰데. 와 이리 세노 근데 이거. 그런가? 와, 여기 너무 센데? 이거 다 안되겠네. 사뎀. 아, 뭐가 부족하지 지금? 내가 왜 자꾸 밀릴까 얘한테?
이제 한 열 명 중에 세 명 잡은 건가?
<laughs> 아, 놀래라. <clears throat> 얘들아, 뭐 안 되니?
모두를 쓸어버려!
됐다.
운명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다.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